요 몇 가지 아주 단순한 요거 잘못 판단하시면 몇천만 원 손해보는 거 정말 수도 없이 봤으니까 제발 이렇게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생활환경 지킴이 이동신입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현장을 나가다 보면 문제점들을 많이 보게 돼요. 뭐 곰팡이 현장이라든가 뭐 방수 현장, 기타 뭐 설치하는 현장이라든가. 근데 그 원인 중에 그 누수가 굉장히 많은 피해를 주고 있는데, 누수 원인 중에 그 몇백 원 아끼려다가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을 손해보는 그런 현장들을 너무 많이 봐요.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배관을 연결하는 부분에서의 어떤 큰 오차가 있거나 잘못된 상식 때문에 발생이 됩니다. 오늘은 그 부분 콕 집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제가 또 누구겠습니까? 배관회사에서 경력이 10년 이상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QC, 뭐 QA, 생산관리, 뭐 자재관리, 영업관리 다 해봤어요. 그래서 이 부품, 이 제품만큼은 저보다도 많이 아는 사람 없을 거예요. 제가 오늘 이 부분 다시 한번 콕 찍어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요 근래 많이 쓰는 파이프 중에 이렇게 에이콘 파이프라고도 하고 PB 파이프라고 하는 이런 부속과 또 내부에 있는 이 파이프 굉장히 많이 쓰죠. XL하고 PB만 있으면 웬만한 배관을 많이 완성들을 하시고, 또 푸시 핏 방식이라고 해서 끼워 넣으면은 편하게 쓸 수 있는 부속이기 때문에 많이 쓰시는데, 잘못 쓰시는 분들이 있어서 여기로 물이 새거나 하자가 생겨 가지고 집에 큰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정보를 잘못 알고들 계시냐면, 자 보세요. 파이프를 이렇게 열면 이 안에 이런 부속들이 나옵니다. 요 부속이 뭐냐면, 얘는 그랩 링이라고도 하고 뭐 외국 용어에 따라서 grab ring이라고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그립처럼 딱 잡아주는 용도를 써요. 그래서 파이프에 꽂히면 지금 이렇게 피가 들통하는 요게 보이죠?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래서 바깥쪽으로는 안 빠지고 안으로만 들어갈 수 있는 요게 있고요. 얘는 와샤라고 해요. 요 캡하고 성분이 똑같은 건데 요 와샤에 이렇게 탭이 나 있어요. 뒤하고 앞이 있어요. 그래서 나와 있는 부분이 그랩 링에 정확하게 1대1로 맞아야 되고요. 세 번째는 얘는 엄밀히 말하면 고무링이 아니라 오링이라고 해요. 왜냐면 고무 성분이 아니라 EPDM 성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열에 좀 강해서 오링이라고 보통 합니다. 근데 부속이 이런 형태로 체결이 돼서 요 안에 정확하게 1대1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캡이, 이걸 캡이라고 하는데 캡이 이렇게 닫혀지는 게 기본 형상인데 업체마다 이게 메커니즘이 다 달라요. 그래서 보시면 얘네 거는 이렇게 순서로 돼 있지만 어느 업체는 이게 반대로 돼 있어서 오링이 나중에 들어가 있고요. 그랩 링이 먼저 들어가 있어요. 그랩 링이 먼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와샤가 들어가 있고 오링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내부에 보시면 순서가 바뀌어 있죠. 그리고 또 다른 거는 이게 다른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있어서 호환이 안 됩니다. 그래서 다른 부속을 여기다가 집어 넣어서 똑같은 업체에서 나왔다고 착각을 하셔서 이 순서대로 넣게 되면 안에서 놀거나 흔들려요. 그 이유는 요 오링이라는 애가 수축팽창하면서 놀 수 있는 간격이 좀 있기 때문에 삽입할 때 편하라고 그 간격을 잡아주는 이런 대바라든가 이런 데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첫째, 누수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다른 부속에서 뺀 부속을 여기 안에서 다른 걸로 옮겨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얘는 원래 있었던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설치를 하셔서 쓰는 게 첫 번째다. 그리고 자, 보시게 되면 이런 파이프에 그냥 꽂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얘는 첫째 중요한 게 일단은 이런 전문 커터기가 있거든요. 커터기로 자르는데요. 커터기 날에는 오일이 묻어 있어요. 그래서 얘를 살짝 이렇게 돌리면서 자르면 정확하게 이쪽 면과 이쪽 면이 90도로 딱 끊어지거든요. 요거에 맞춰서 요 슬리브라고 하는데요. 요 슬리브를 살짝 이렇게 넣어 주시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파이프에 뜨거운 물이 흘렀을 때 수축 팽창을 얘가 잡아줌으로 해서 요 구경과 요 구경이 정확하게 그랩 링이 물려줄 수 있는 힘을 받게 하는 건데, 첫째 요거를 안 끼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요 상태에서 한번 껴볼게요. 그러면 얘는 좋은 게 그냥 이렇게 낍니다. 근데 다 껴졌는지 안 껴졌는지 모르니까 현장에서 이렇게 빼보세요. 요건 지금 잘 껴진 거 맞거든요. 근데 빼보신단 말이에요. 빼보셨다가 넣을 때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되냐면 얘를 이렇게 누르면서도 할 때가 있어요. 그럼 그랩 링이 뒤로 편심을 먹는다고 하는데 이렇게 편심이 먹습니다. 그러면 요 안에서는 어느 정도 파이프 압이 차이면서 얘가 후퇴를 딱 하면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면 다행인데 안 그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절대 이렇게 해서 확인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확인을 안 하면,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파이프 깊이라는 게 있어요. 파이프가 들어가는 깊이에 맞춰서 여기에 라인의 몸체에 body라고도 하고요. 얘가 들어갈 수 있는 파이프 깊이가 있습니다. 근데 슬리브라는 만큼의 여기에 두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얘를 껴주고 여기에 단다는 전제하에 이 부분에다가 펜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돼요. 여기에 맞춰서. 그러면 대략적인 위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를 다시 한번 껴볼게요. 이 상태에서 얘를 끼면 그 위치까지 딱 들어가는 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위치 상황까지 따닥하고 두 번에 맞춰서 들어가면 확정이 된 거니까 체결이 된 이후에는 캡을 열어서 절대 확인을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자, 보시면 얘는 이렇게 들어갔죠? 자, 들어갔는데 간혹 요거를 뒤로 빼서 재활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뒤로 빼게 되면 일단 첫 번째로 이렇게 휩니다. 마구잡이식으로 휘어요. 자, 보세요. 얘를 후퇴를 해서 뒤로 빼서 재활용을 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얘가 지나간 자리가 보이세요? 라인이 긁힌 자국이 보이실 거예요. 자, 긁혀 있죠? 그렇다는 건 뭐냐면 이게 파이프를 뒤로 다 뺐습니다. 이렇게 긁힌 자국이 있단 말입니다. 이쪽에 기스난 것처럼 자국이 보이실 건데, 다른 부속으로 해서 이 파이프에다가 이 오링이라는 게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어느 정도는 잡아주지만 이 긁힌 자국이 깊이가 깊어지면 이 미세한 틈으로 물이 새요. 그래서 절대 에이콘 파이프, 요 PB 파이프라고 하는 요즘 굉장히 핫하게 많이 쓰는, 물론 설비하셨던 분들은 옛날부터 많이 썼어요. 근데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번 썼다고 하면 과감하게 버리세요. 요거 해봐야 얼마나 합니까? 부속에 따라서 뭐 엘보 해봐야 엘보 T나 이런 거 뭐 몇백 원에서 몇천 원 하는데, 긁힘 현상, 그리고 슬리브를 안 껴서 또는 이거의 순서가 안 맞는 것끼리 다른 제품끼리 색깔이 똑같다고 호환을 해서 또는 역으로 빼서 긁힘 현상 있는 부분 때문에 미세하게 하자가 나면 그 집에서는요 물난리가 나겠죠. 서서히 나가다가. 근데 또 잘 안 잡혀요. 어느 때는 또 안 셀 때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그분은 설비업자 불러야 돼요. 그리고 누수 탐지 불러야 되죠. 밑에서 나중에 물 터져버리면은 어디 놀러 갔을 때 집혔다가 그러면 몇백 몇천만 원 그냥 날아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 부속 결코 이렇게 한번 캡 풀지 마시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이렇게 한번 했던 거는 과감히 버리십시오. 오늘 포인트 중에 가장 <laughs> 중요한 거예요. 이걸로 누수난데 너무 많이 봐서 제가 그래서 그래요. 내용에서 보신 것처럼 그 별거 아닌 몇 가지 때문에 이렇게 하자가 많이 나요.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전문 커터기로 깔끔하게 90도로 자르시고요. 두 번째, 슬리브 꼭 껴 넣어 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 삽입을 할 때는 표시되어 있는 부분 있죠. 바디에 이미 표시가 돼 있으니까 마킹해서 넣으시면 돼요. 캡 풀르지 마세요. 그리고 내부에 있는 부속 다른 업체 거랑 호환이 안 됩니다. 호환 될 거라고 생각하셔서 재활용 절대 하지 마시고요. 파이프에서 역으로 빼게 되면 호환이 더 안 될 뿐더러 거기에 있는 기스난 부분 때문에 미세하게 물이 셀 수 있어요. 이 에이콘 파이프라고 하는 이 PB 파이프 잘 쓰면 굉장히 편하고 유용한 제품이지만 요 몇 가지 아주 단순한 요거 잘못 판단하시면 몇 천만 원 손해보는 거 정말 수도 없이 봤으니까 제발 이렇게만 해주세요. 아셨죠?